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내 다양한 부동산 전문가 중 가장 존경하고 부동산 시장을 가장 객관적으로 분석, 방향성을 제시하는 몇 분의 부동산 전문가들의 온 오프라인 강의와 동영상 자료를 정리하여 2026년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대해 살펴보고 이를 토대로 2026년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의 길라잡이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 역시 20년 넘게 부동산 분야에서 업을 삼아 살아온 사람이지만 아마도 부동산에 대한 궁금한 것이 있을 때 냉정한 분석을 내어놓는 분들이 위 전문가 그룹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바라보는 내년 시장 전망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2026년 대출 규제의 공급 급감에 따른 주거 불안이 심화되면서 현금 부자만 웃는 양극화가 심화되는 시장이 될 거라고 합니다. 내년 상반기부터 전세 대란에 따른 이 가격 상승세가 매서워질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R14라는 부동산 데이터 전문회사의 본부장으로서 계신 분의 의견이라 사실 저 역시 R124에서 제공하는 랩스라는 통계 프로그램을 15년 이상 사용해서 부동산 시장 환경을 분석해 왔었기에 누구보다 신뢰성이 높은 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티비는 2026년 부동산 시장의 핵심 키워드로 4대 절벽, 공급, 대출, 매물 절벽과 더불어 각자 도생의 시간이 될 거라고 합니다. 정부의 공급 정책의 한계로 인한 똘똘한 한채 쏠림 현상의 심화와 더불어 풍선 효과가 확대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KB부동산TV는 내년 부동산 시장의 최대 화두는 대출 규제와 공급 부족에 따른 이 전월세 시장의 불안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 대출 한도가 대폭 축소될 수 있어 이 매수를 서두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굳이 이름을 언급할 필요가 없는 부동산 전문가인 김인만 소장님도 내년에는 정부 정책의 한계로 인한 시장 왜곡이 더 심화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푸른램군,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경민 서울대 교수 역시 서울 집값은 이미 대세 상승기에 진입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가격 하락은 없을 것이며 무주택자나 1주택자의 갈아타기 수요는 발빠른 매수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각자 도생의 시대라 할 만큼 저명한 위 부동산 전문가 역시 거시적 환경을 예측할 수 있으나 미시적 환경 변화에 대해서는 확실성이 상실된 부동산 시장에서 이 시대 투자자들이 각자 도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처세라 할 정도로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매우 혼란한 시기를 지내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취합해보면 결론은 2026년 부동산 시장은 대혼란기 속에 대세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점입니다. 아마도 2025년에서 2026년 같은 부동산 시장의 대세 상승기는 다시 경험하기 힘든 10년 아니 20년 만에 한번 올까 말까 하는 시장에 우리가 할 것은 투자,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1주택자는 추가 구입, 다주택자는 자녀를 위한 주택 구입, 소액 투자자는 서울에서 앞으로 아파트가 될 가치 있는 빌라 투자를 찾아서 투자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더 이상 고민하고 주저하고 또 더 나은 뭔가가 없을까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늦습니다.